할머니를 막 쫓아다녀. 왜 그러는지 봐봐. 얘가 막 이 책 저 책을 막 골래. 책을 갖고 와가지고.
무슨 책을 고르는 거야?
응. 그러니까 할머니가 물어봐. 왜 물어봐? 뭘 물어볼까요? 여기 읽어볼까요? 바로.
에휴.
엄마한테.
엄마한테 책 읽어 주려고.
아니, 물어보는 거야, 할머니가. 엄마한테 책 읽어주려고? 이렇게 책을 막 이렇게 골래니까.
응, 음,
응. 그러니까 뭐라 그래? 응.
응, 할머니도 아침에 나 깨울 때 책 읽어 주잖아.
응. 아침에 깨울 때 할머니가 얘를 깨울 때 책을 읽어줘서 깨우거든.
아유, 책 읽어주면 얼른 일어나나?
응, 얘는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잠잔다고 생각하잖아.
어, 그래서 책을 읽어준다고.
응, 응, 응.
에휴, 어쩌냐.
책을 펼치던 그래서 책을 <laughs> 읽어주려고 하는 거야.
에휴,
일어날까 하고.
음, 책을 펼치던
여기 읽어보세요. 책을 펼치던 규하가
규하가 할머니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음,
아, 아하, 할머니가 읽어주면, 아하, 할머니가 읽어주면 되겠다.
아하. 여기서부터 읽어봐, 엄마. 아하. 응, 깨달은 거야. 응. 아니, 생각하다가 자기가 읽으려고 그러다가 할머니가 자기를 깨웠잖아.
음,
그러니까 자기가 보다 할머니가 읽으면 되겠다.
음,
이런 거지.
저 깨듯이, 아이고, 참.
음.